네, 오늘 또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자이시고 왕이시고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새날을 선물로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아버지를 기쁘시게 드리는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clears throat> 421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네. 네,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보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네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겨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제가 찬송을 부르기 전에 이전에 그 찬송에 익숙해졌던 그 가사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새롭게 찬송을 만들면서 이렇게 한국 교회에서 바꿔버림으로써 이게 갑자기 음이 안 튀어 올랐습니다. 네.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 로마서 4장 1절로 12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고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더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을 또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예, 사도 바울의 이 로마서의 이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이 논증은 굉장히 탁월합니다. 정말 사도 바울의 이 복음 논증을 듣지 않고 기독교인이 될 수 없다면, 기독교인이 되지 않는다면 참 그것은 비극이고 불행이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의 논증은 매우 탁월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감을 주셔서 이 복음을 이렇게 정말 이렇게 멋지게 깔끔하게 분명하게 소개한 것은 참 대단한 것입니다. 자, 앞선 본문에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길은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래서 그 예수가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속죄, 그래서 무슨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거 아니라고 그랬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신다. 그래서 의롭게 되는 길은 우리의 무슨 공로나 행함으로나 율법으로나 그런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그 대표적인 예를 성경의 역사에서, 구약에서, 그것도 아무나 이 사도 바울이 예로 제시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을 제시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대단한 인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다음으로 그들이 자랑스럽게 높이고 따르고 존경하는 인물이 하면 아브라함입니다. 그들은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그 정도로 아브라함은 빼놓을 수 없는. 자, 오늘 로마서의 이 사도 바울의 로마서뿐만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주 공격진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대부분 유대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유대교에서 개종한 이 소위 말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 아니면 끝까지 유대교를 신봉하는 그 유대인들, 어떻게 보면 그들을 향한 이 바울의 복음의 변증이 1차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복음서의 이 사도 바울의 논증을 받은 대상은 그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정말 존경하는 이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 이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서 말을 합니다. 자, 한마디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말하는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역시 너희들이 잘 아는, 너희들이 존경하는, 너희들이 신뢰하는 그 아브라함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어디에 그게 나왔다고요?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모든 주장과 그의 모든 논증과 변증, 기독교 복음 선포의 가르침에 그의 모든 기준은 성경이었어요. 성경을 이탈하면 벌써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예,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좀 가볍게 여기는 시대가 됐어요. 우리가 인문학, 철학, 역사학 그런 것들도 섭렵하면 좋아요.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밀치고 역사학이나 인문학과 철학에 능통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진짜를 빼놓고 주변의 것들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것은 제가 그러한 제반 학문을 무시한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의 모든 근거, 논거는 바로 성경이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1차적으로 성경에 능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성경에서 모든 복음에 대한 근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하고 성경을 예증으로 내세운 거예요. 그것도 이 구약에 어제 말씀했죠. 사도 바울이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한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복음. 그런데 그 성경이 곧 아브라함에 대해서도 말을 한다는 거죠. 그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그것은 뭐냐? 그 기준은 뭐냐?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써 하나님에게 의로움을 받았다는 거죠. 그 아브라함이 무슨 행함, 그러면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행한 것은 뭘까요? 그것은 이런 할례라는 거죠. 할례. 유대인들이 가장 자기들이 자랑스럽게 여겼던 게 뭐예요? 할례. 그런 율법을 소유한 것, 그다음에 율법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은 그들이 아주 구원의 조건으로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철저히 그런 것으로 그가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철저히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칭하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 일하는 자의 삯을 얘기한다고요. 자, 일하는 자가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럼 품삯을 받습니다. 그 품삯은 일에 대한 삯으로 준 거예요. 그것은 이 보수라고요. 보수. 그것은 선물이 아니라고요. 그 주인이 준 것은 선물이 아니라 그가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한 품삯이고 보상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일하는 자가 이 무엇을 자기가 어떤 사람이 자기가 자랑할 것이, 자, 우리가 육신으로 무엇을 얻었다 한다면 육신으로 얻으면 자랑할 것이 많다는 거예요. 자기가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것을 얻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을 했다. 자기의 노력의 대가로 노력해서 하는 것은 자랑할 것이 많다 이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얻는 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가 내세울 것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 역시 그랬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가 육신적으로 만약에 그가 의롭다함을 얻었다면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단 하나도 하나님 앞에 그가 육신으로 내세울 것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역으로 유대인들이 저까지 비본질적인 주변의 것으로 자기들이 자랑하고 그것으로 자기가 의롭다함을 여기는 것으로 착각하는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또 한 방 먹이는 거예요. 그들은 바로 그들이 선민이라고 한다는 것, 하나님의 택한 백성, 언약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두 가지 목적이죠. 제사장 민족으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 메신저, 메시지를 온 열방에 이 하나님의 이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이 하나님의 이 보내신 것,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또 그 메시아 안에 구원이 있다는 것, 이것을 알리도록 부르신 그거예요. 그 외에는 그들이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율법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율법을 지켰다고 하지만 완전히 지킬 수 없어요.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육체가 하나도 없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어도 그들은 불신실한 자들로 낙인 찍혔죠. 불순종했죠. 그러니까 이 우리의 무슨 행함, 뭐 선행, 무슨 내가 업적을 통해서 자랑할 것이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브라함까지도 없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역사 속에서 총칭, 총통틀어서 어느 누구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을 아예 못 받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면서 일을 아니할지라도 일을 안 했어요. 그런데 그 일을 안 했을지라도 그 주인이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주는 것은 그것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선물이고 바로 은혜라는 거죠. 그럼 일하지 않는 것은 뭐냐? 우리가 이 죄사함 받는 것, 의롭다함을 받기 위해서 뭔가 일하는 것. 근데 그런 일을 아니할지라도 이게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의를 선물로 주었다면, 의를 의롭다 여김을 줬다면 무엇을 근거로요? 기준으로 믿음을 기준으로 경건하지 아니한 자격 없는 자들을 의롭다함을 해줬다면 그것이야말로 그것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왜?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그것은 선물이고 그것은 은혜라는 거예요. 이제 바울도 이 소위 말해 아브라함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 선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가 자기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얻기 위해서 그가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받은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다윗을 또한 예를 듭니다. 다윗이 그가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이 사죄의 은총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 사죄, 죄 사함을 받는 거예요. 왜? 우리가 앞서 말씀했죠. 그 죄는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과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을 내리시고 지나는 법이 없으시고 거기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도 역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다윗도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거예요. 어떤 거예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 사죄가 이 죄사함을 받는 것이 복중의 복이라는 거예요. 왜? 이 죄 아니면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했죠. 영원한 진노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하나 8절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이 죄가 있는 자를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그를 의롭다 칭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없는 것으로 여겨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를 인정하지 않아버려요. 그 사람에게, 믿는 자들을. 그것은 뭐예요? 바로 죄 때문에 벌 받을 일이 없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받을 일이 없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 모든 것도 다 그들이 무슨 일을 행해서 업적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공통적으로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죄를 없는 것처럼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죄를 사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복이라고 다윗이 고백했다고 사도 바울이 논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돌아와서 이 소위 말한 아브라함 얘기를 합니다. 9절부터죠. 9절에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냐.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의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할례자, 무할례자를 뛰어넘는 거예요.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만 의로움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또 무할례자는 하나님의 의가 주어지지 않는다. 이것이 아니에요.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이거 상관없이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의로 여겨졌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으로.
그러니까 가장 유대인들에게서 중요시 여기는 이 할례, 그 할례 문제를 가지고 너희들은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을 그들은 할례의 조상, 그 믿음의 조상이 바로 할례를 행한 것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으로 유대인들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그가 이 할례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아브라함 그 믿음으로 의로 여겨짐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그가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바울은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할례보다 더 이전에 무할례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하나님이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는 거죠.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의롭다 칭함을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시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바로 그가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은 것에 대한 인침이다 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김을 받은 그 시점은 바로 그가 할례 받기 이전에 믿음으로써 주어진 하나님의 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여김을 받았지 그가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다. 만약에 그가 의롭다함을 할례시에 받았다고 한다면 그 이전에 그랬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그가 할례 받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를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 할례는 무할례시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음에 대한 인침이라는 거죠. 인침, 표시라는 거예요. 표시. 외적인 표시. 예. 그러면서 이 바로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지 할례자의 조상만 된 거 아니에요. 또 무할례자의 조상으로만 그가 이 칭함을 받는 거 아니라는 거죠. 무할례자나 할례자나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그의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그가 무슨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무할례자의 조상, 무할례자는 어떤 게죠? 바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그들의 조상도 되고, 또 할례자의 조상, 할례를 받았지만 역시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의 조상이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통점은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라는 거예요. 할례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이것은 아주 강한 메시지죠. 그들은 아브라함을 자랑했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할례자의 조상이라고 생각했어요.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으로 착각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자랑거리가 된 거죠. 그 행함으로, 무슨 일로서. 근데 바울은 말하죠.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함으로, 무언가 우리가 업적으로 공로로 의로워졌다면 그것은 자랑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으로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 오직 선물로만 된 것이기 때문에 무엇을 자랑해야 돼요? 그 하나님을 자랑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의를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그 은혜를 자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 할례, 율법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은 복음과 전혀 상관이 없다. 구원과 전혀 상관이 없다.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의의 백성, 의의 자녀가 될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다시 강조합니다. 바로 이 아브라함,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은 아브라함, 할례가 아니다. 믿음이다. 그것을 몇 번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은 바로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함을 칭함을 주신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동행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논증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명한 복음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 그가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논증을 통해 선포하시고 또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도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 칭함을 받는 것, 주님, 이 사죄의 은총이 얼마나 큰 복인지, 그리고 우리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벌을 지우시는 것, 진노를 거두시는 것, 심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하게 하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복이고 은혜인 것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살게 하시고 이 은혜의 복음을 사도 바울처럼 담대히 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